아이고, 벌써
2번은 소용없어. 1번이요.
시작됐다고 지금.
3번으로 가야 돼.
여기 눌러봐.
아, 너무 잘생겼다, 국장님.
아, 시작됐잖아.
패션이 그냥 싹 그냥 파란색이 어울리네.
시작이라고. Two, two. 자, 시작하세요. 됐어.
공무원 타입이다잖아.
다시 아까 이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산 수송동에 살고 있는 오승일입니다. 지금 시대는 자가발전의 시대, 자기 홍보 시대, 자기의 PR 시대라고 합니다. 제가 인생 지금 한 70대 중반을 넘고 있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내용들을 간략하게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 라이브 방송의 이 방송 시설이 잘 돼가지고 마치 그 KBS나 MBC 이런 정규 방송의 스튜디오에 나와서 대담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를 잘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말도 잘해.
저는 1948년 12월 23일에 전라북도 군산시, 그것도 무주 구천동같이 가장 산골 마을인 나포 와초마을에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와 마룡초등학교와 임피중학교 그리고 이리농고를 나왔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 집에는 머슴을, 소위 말하는 머슴을 둬가지고 부자였는데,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할 무렵에는 굉장히 집이 가난해가지고 많은 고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시대의 최대의 소망은 사범학교를 나와서 선생님 하는 게 최대의 소망이었는데, 집안 형편이 어렵고 그래서 저는 이리 농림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때는 그 5.16 박정희 대통령 혁명 이후에 우리는 농업이 최대의 그 주산업이었고 또 농업만이 최대의 활력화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마을에 농촌 지도사를 한 명씩 전부 배치한다는 정부 기본 방침 때문에 저는 사실 군국에 가고 싶었는데 또 고등학교 갈 형편도 못 되고 그래갖고 이리농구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이리농구에 들어가서 3년 동안을 이 나포에서 이리농구까지 이리까지 약 40km를 이 자전거 통학을 했습니다. 지금 시대는 모든 도로가 다 포장되어 있어서 아주 좋지만은 예전에는 이 자갈부역을 해가지고 도로를 놓았기 때문에 굉장히 험했고 <clears throat> 또 이 자전거의 타이어가 전부 재생 타이어였기 때문에 자갈부역한 그 돌에 찔려가지고 타이어가 빵꾸나고 해갖고 여기서 오산까지 끌고 가가지고 한 2시간 끝난 후에서 학교에 들어가거나 비 오는 날은 여기서 임피 수산까지 가서 그 기차를 타고 학교에 왔다 갔다 한 그런 경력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고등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바로 그때 5급 공무원 시험, 지금은 9급 공무원 시험입니다만은 9급 공무원 시험에 응시를 해서 상당히 좋은 성적으로 저희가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면서기 납품 면사무에서 면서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굉장히 형편이 어렵고 곤란했습니다만 우리 시대의 면서기는 지금 한국의 근대화를 이뤘던 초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옛날 면서기는 전부 재건복에 농구화나 워카를 신고 새마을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농정 사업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아침 새벽 4시, 5시에 나와서 새마을 노래를 틀어놓고 마을 청소부터 시작해서 이 농사철에는 전부 통일배재배 의무적으로 해야 했었습니다. 또 가을부터는 전부 새마을 사업을 또 추진했기 때문에 거의 인생사 거의가 모든 게 그냥 아침 7시, 아침 8시부터 시작해서 밤 10시, 12시까지 그렇게 공무원을 했었습니다.
바꿨어. 밤을 잡아.
근데 저는 그 뒤에 시로 들어와갖고 하는 일이 전부 기획과 일반 행정 분야, 특히 모든 사업계획을 세운다거나 군산시 장기발전계획을 세운다거나 아니면 중앙부처에 우리의 합당한 계획을 만들어가서 그 국비를 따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걸 놔두시고 나중에 저걸로 하세요.
물론 공무원의 꽃은 민원부서에 가면은 소위 말하는 생선탕도 얻어쓰고 용돈도 얻었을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전혀 그와는 관계없는 일반 행정부서, 기획력부서에 가서 날밤을 새워서 일했습니다. 제가 48년 동안 일하면서, 아니 제가 40년 1개월 동안 일했었는데, 한 번도 타긴 실은 이런 두 번의
저거 잡아줘야지.
훈장을 받은 바 있습니다. 첫 번째 훈장은 2009년 12월 30일에 홍조 근정훈장, 이게 두 번째 같으네.
아니야.
천천히 하고 천천히.
홍조 근정훈장을 받았고, 그보다 앞서서
천천히요?
줌 아웃 하세요. 좀 됐어요.
그 천천히 움직여.
2002년 12월 30일에 녹조 근정 훈장을 받았고, 그 뒤에 2009년 12월 30일에 홍조 근정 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산시 주요 국장으로서 경제 상하수도 사업소장, 복지환경국장, 경제산업국장, 그 다음에 자치행정국장을 끝으로 약 40년 1개월간의 공직을 마무리하면서 부이사관으로 3급으로 퇴직을 했었습니다. 제 일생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고 또 많은 고생을 했었습니다. 그 뒤에 제가 이제 공직을 그만두고 나서 해야 할 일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저는 경상북도에 있는 새마을 세계화 재단에서 우리가 어렸을 때 선진국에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뭔가 못 사는 후진국을 위해서 도와줘야 한다 해가지고 코이카의 새마을사업 봉사단 팀장으로 나가서 일을 했었습니다. 잠깐 이건 못 보네. 팀장을 했었는데 그때 스리랑카에 파알라가 스리랑카에 가갖고 또 필리핀에 파알라가 이게 어디냐? 필리핀에 가서 아주 새마을 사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전부 우리 한국 돈을 들여서 해줬었는데 제가 한 1년 동안 해주고 또 제 소신이 뭔가 확실하게 능력까지 해주자 해갖고 잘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그때 시장이 제 손목을 잡고 손을 잡고 눈물바람 흘리면서 더 1년 반 있다 가주면 안 되겠냐고 그런 경험을 써갖고 저한테 이런 감사장을 준 일이 있습니다. 저는 그 뒤에 이제 귀국해가지고 뭔가 그냥 놀고 있기는 좀 어렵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뭔가 열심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자격증을 여러 개 땄었습니다. 실내건축 목공 기능사, 전기기능사, 유기농업 기능사, 지게차 운전사, 또 포크레인, 소형 포크레인 운전기사, 평생교육사 한 10여 가지 이런 자격증을 땄는데 지금도 제 소신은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면서 뭔가 기틀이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33살에 결혼을 했고 제 부인도 저와 같이 공무원 생활을 37년간을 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33살 결혼하게 된 동기는 그동안 뭔가 나름대로 해서 제가 좀 건방지게 행정고시에 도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33살에 결혼을 하고 보니까 이렇게 좋은 걸 너무 늦게 했다는 평생의 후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4년 후에 아들 하나를 낳았습니다.
그 이후에 열이고 스물이고 달리고 했는데 지금 제 무릎 보면 전부 까졌습니다만은 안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 녀석이 똘똘 해가지고 중학교에서부터 수석을 달리고 남성고등학교 수석 들어갔고 3년 장학생으로 했고 또 서울대 경제학과에 들어가서도 상당히 좋은 성적으로 졸업을 했고 거기에서 자기 부인인 김정은이 거기는 서울대 교육학과를 나왔는데 둘이 만나가지고 잘 살고 있고 그 걔네들에는 딸 둘만 낳았는데 저는 아들 하나를 낳기를 간절히 원했는데 죽어도 안 낳더라고요. 싫다고. 둘 낳았으면 됐다고. 그래서 저는 지금 평생 후회가 이러한 내 가문을 이제 문을 닫고 가서 다음 저세상에서 우리 부모님 보고 뭐라고 할 것인지 굉장히 난감한 그런 입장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게 인생이란 게 별거 없어요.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전부 나이 먹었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지금 살아있는 오늘이 가장 내 생에서 젊은 날입니다. 뭔가 도전을 해야 되고 저도 끊임없이 도전을 했고 도전을 하면 기필코 이뤄내었습니다. 저희는 1등만이 최고다. 1등만이 대통령이지 2등이나 3등이나 10등이 부통령이나 국무총리냐 우리 동네 구장이냐 우리 시 시장이냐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1등만이 인생의 최고이기 때문에 그런 모토를 가지고 제가 생활을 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너무나 극단적으로 그렇게 한 것 같아서 좀 답답한 일면도 있다고 저희 집사람은 얘기하는데, 그러나 저희 모토는 뭔가 확실하게 내 생에 살아있는 동안에는 뭔가 확실히 그리고 빨리빨리 남보다 빨리 나중에 남들이 다 해놓은 걸 그때서 자기가 잘 해놔봤던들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스포츠 중계 잘 보시죠. 마라톤 중계를 보면 오로지 1등에만 카메라가 갑니다. 물론 뒤에 따라온 사람한테도 카메라가 가지만 1등한테만 온 카메라가 전부 시선을 집중해서 해주기 때문에 1등만이 최고다. <coughs> 그리고 본인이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자기 자신이나 자손을 다스려야 발전이 있지, 자기도 이렇게 대충 하면서 그런 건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가끔 제 친구 중에는 자기 아들이나 자기 손자한테 절대로 공부하라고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친구한테 상당히 퉁스럽게 얘기를 합니다. 어린애들이 지 인생을 다 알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놀 때 놀면 그게 어린이냐? 절대 어린이가 아니다. 어린이라는 게 뭐냐? 그런 것을 잘 잡아주고 걔네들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역할이지, 내가 고생했고 했으니까 너희들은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러면 전부 그게 자식들을 우리 후손을 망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상당히 지금 관심이 퇴폐적이랄까 아마 그 완고하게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뭐 물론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만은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고 내 생활을 영위할 뿐만 아니라 내 가정 또 내 집안의 일은 내가 책임지고 끌고 나가야 되고 어느 다른 집안보다도 앞장서서 가야 사회 발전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주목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제일 후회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저는 매일 아침 시청에 근무할 때도 아침 7시에 출근을 해서 밤 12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밤낮이 없었고 특히 행정기관은 이 내무부에서부터 전부 상황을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교통 상황이나 모든 상황을 우리가 먼저 보고해야 되지 경찰서나 뭐에 가면 전부 심하수 문제가 컸었습니다. 그만큼 행정이 긴장돼 있고 또 모든 것을 행정이 앞장서서 끌어갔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했고 거의 토요일, 일요일, 국경일, 휴일 한 번도 놀아본 일이 없고 아침 7시서부터 밤 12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지금은 근무하면 시간의 수당, 초과 수당 주는데 그 당시에는 단돈 1원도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후회하는 것이 젊었을 때 한 번도 놀아보질 못했고, 지금도 어디를 가려고 하면은 젊었을 때 가본 데가 없으니까 어디 놀을지를 모릅니다. 아주 그것이 아주 가장 후회스럽고, 두 번째는 골프를 쳤어야 하는데, 골프도 제가 재직할 때 이제 저희 관련 국장에 골프를 치니까 좀 말썽이 있어갖고 그래서 한 3개월 보다 때려쳤는데 그 골프를 못 친 거. 하여튼 내 인생의 전반적인 재미를 모르고 살았다는 것이 가장 후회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능한 국내 여행을 많이 하려고 했지만 제 나이가 이미 70대 중반을 들어섰고, 또 제가 재직할 때 해외여행 갈 때는 우리 직원이나 과장, 계장 데리고 가도 절대로 잠을 자지 말고 우리가 뭔가 보야 느낀다 해서 잠을 못 자겠는데, 지금 제가 70대 중반의 나이 들다 보니까 외국 나가면 정신은 생각은 그런데 그냥 나도 모르게 쑥 꼬꾸라져 잠을 자고 그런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이란 모든 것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젊었을 때 많이 노시고 해외여행도 열심히 해보시고 또 여러분을 사랑하는 이 자녀들과 부인과 함께 다 해주실 바라겠습니다. 뭐 두서없이 그냥 중얼중얼 제 인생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내 인생도 그렇고 여러분 인생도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